우리가 너무 갖고 싶어 하는 그런 식스팩이라든지 아니면 영어를 잘하는 거라든지 건강해지는 거라든지 여러분 이런 것들은 보통 하기가 싫습니다. 습관이 만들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아쌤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을 리뷰하면서요, 작은 습관이 인생이 바뀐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오늘은 그 후속편으로 어떻게 하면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조금 더 실천적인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습관을 만드는 비결에 대한 실천 방법을 저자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 단추는 분명하고 명확하게 하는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운동해야지 이 정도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언제, 어디서, 누구랑 어떻게 할 건데, 이거를 가능한 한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만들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내가 어떤 습관을 갖고 있는지부터 인지를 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나의 삶의 패턴을 한번 여러분 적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인생을 바꾸고 싶어, 좀 이렇게 다르게 살고 싶어 라는 생각이 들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일단은 몇 시에 눈을 뜨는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의 그 기분부터 시작해서 아우 찌뿌둥한 기분인지 아니면 너무 상쾌한 기분인지부터 시작해서 일어나자마자 내가 하는 게 인스타 보는 거야? 일어나자마자 내가 하는 게 쇼츠 보는 거야? 이렇게 list up을 좀 해보시는 게 좋아요. 쫙 한번 내 하루의 일과 하루의 습관을 써보는 거죠. 그렇다면 나의 일과를 쫙 한번 써봤잖아요. 나는 영어를 공부하고 싶은데 몇 시에 지금 보니까 시간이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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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는다. 내가 이때 이 시간에 굉장히 허투루 쓰고 있네. 점심을 먹는데 보니까 내가 한 30분이면 다 먹어. 그런데 나머지 30분 동안 이걸 하면 되겠네 라는 걸 정해야 돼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 뭘 할지를 딱 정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점심시간이 12시인데 샌드위치를 간단하게 먹고 혹은 건강에 좋은 도시락을 먹고 그리고 나서 이게 끝나고 나면 맛있는 커피 한 잔과 영어를 30분 훈련해야지, 뭐 이런 식인 거죠. 구체적으로 언제 어디서 무엇을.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커피 한 잔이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내가 이미 갖고 있는 습관에 하나의 일을 더 추가하는 방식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점심시간에 밥을 먹으면 항상 커피숍 가서 커피를 먹어. 이게 그냥 내 습관이야. 그러면 커피를 마시는 행위의 습관에 영어 훈련이라는 습관을 끼워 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갖고 있는 습관에 추가적인 내가 만들고 싶은 습관을 넣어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좋은 게 뭐냐면 환경을 디자인해라 라는 말이 책에 나왔었어요. 환경을 디자인한다라는 건 내가 기존에 있던 환경을 똑같이 하면은 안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를 들어 나는 하루에 물을 1리터씩 먹는 거를 목표로 삼았어요. 그러면 곳곳에 물통을 넣는 거예요.
차에도 넣고 책상에도 넣고 회사에도 넣고 물통을 곳곳에 넣어서 눈에 보일 때마다 먹게끔 만들기, 이런 식으로 환경을 디자인한다라는 말을 저자는 쓰더라고요. 자, 두 번째 법칙은요. 매력적으로 만들어라. 우리가 너무 갖고 싶어하는 그런 식스팩이라든지 아니면 영어를 잘하는 거라든지 건강해지는 거라든지, 여러분 이런 것들은 보통 하기가 싫습니다. 그냥 커피 마시고 수다 떠는 게 좋지 누가 이런 걸 하고 싶겠어요. 그렇죠? 습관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다 하기가 싫어요. 근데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기 싫으면 오래 못 가죠. 습관이 만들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유혹 묶기를 이용해라 라고 나왔어요. 무슨 얘기냐? 이거는 제가 그 수강생들한테도 굉장히 많이 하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뭘 제일 좋아하세요? 그러면 저는 바닐라 라떼를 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훈련하실 때 바닐라 라떼를 섞으세요 라고 얘기해요. 영어로 훈련하는 건 예를 들어 싫은 행동일 수 있어요. 별로 좋아하는 행동은 아니야. 근데 바닐라 라떼를 나는 영어 훈련할 때만 먹게 나에게 해줄 거야 라고 한다면 바닐라 라떼를 먹는 나의 즐거움이 영어라는 것과 섞이는 거죠. 그래서 영어라는 것 자체도 내가 바닐라 라떼를 먹게 해주는 고마운 애, 좋은 유혹이랑 섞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러닝머신을 뛸 때만 내가 TV를 볼 거야. 내가 이 드라마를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딴 때는 안 봐. 이런 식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과 섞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좋은 건 사실은 혼자 무언가를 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죠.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할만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저는 시스템을 만든다라고 얘기를 해요. 사람은 생각보다 주변 환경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가 누군지를 알고 싶으면 너의 주변에 누가 있는지, 네 친구들은 뭘 하고 하루를 지내는지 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영어를 잘하고 싶어. 그러면 영어 훈련에 미쳐있는 집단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왠지 해야 될 것 같잖아요. 마라톤을 한번 해보고 싶어. 그러면 그런 마라톤 동호회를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집단의 힘을 이용해 보는 건 습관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저자가 또 추천하는 방식 중에 하나는요. 동기부여할 수 있는 의식을 하나 만들어라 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청소가 너무 싫어. 그래서 예전에 우리 선조들이 뭘 했습니까? 일을 할 때, 밭을 맬 때 노동요를 틀었잖아요. 그렇죠? 이런 뭔가 의식적인 일을 하는 거예요. 청소를 하기 전에 먼저 음악을 튼다거나 이런 어떤 의식을 만드는 거죠. 내가 이걸 할 때는 이걸 하는 의식을 하고서 할 거야. 하기 싫은 습관을 하기 전에 내가 좋아하는 작은 행동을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하기 쉽게 만들어라. 허들을 없애라. 습관의 장벽을 최대한 낮춰야 돼요. 허들을 낮춰줘야 돼요. 이래서 못해, 저래서 못해, 이런 게 너무 많아. 그런 허들을 낮춰야 돼요.
나는 영어를 1시간을 공부를 안 할 거면 아예 안 할 거야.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나는 책을 1시간을 읽지 못할 바에야 시작을 안 할 거야 라든지, 이런 허들을 다 낮춰야 돼요. 시간이 없어서 영어를 못해요. 선생님, 시간이 너무 없어요. 제 스케줄 보세요. 시간 있어요? 없어요. 내가 봐도 없어요. 그런데 지하철 타시네요. 이 길에 하시면 되겠네요. 이런 게 이제 허들을 낮춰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래서 못해, 책상 앞에 앉아서 하지 못할 바에 안 해, 이런 것들의 생각을 계속 없애야 돼요. 그래서 나의 목표는 책을 한 페이지만 읽을 거야를 목표로 아예 둬버리는 거죠. 그러면 재밌으면 더 읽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목표는 원래 한 페이지였어. 이러면 다가가기가 쉬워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습관을 자동화해라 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내 행동을 이끌 수 있는 기술이나 장치에 투자를 하는 거죠. 즉 습관을 트래킹하는 앱을 이용한다거나, 아니면 이 습관을 만들 수 있게끔 도와주는 어떤 시스템에 돈을 주고 간다거나, 이런 식의 투자인 거예요. 사실은 습관을 만들기 전에 사람이 돈을 쓰면은 어떻게든 하게 됩니다. 아까워서. 그래서 아, 나는 돈 안 쓰는 것만 할 거야. 그때 자꾸 무너져라 그러면 차라리 돈을 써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습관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내가 아까워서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투자를 하시면 좋다. 네 번째 법칙은요, 만족스럽게 만드세요. 우리 뇌는 즉각적인 보상을 좋아한다고 해요. 내가 이걸 했으니까 뭐가 생겼으면 좋겠어. 이런 즉각적인 보상이죠. 그래서 좋은 습관을 끝내면 내가 나한테 스스로에게 보상을 해주는 거 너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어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내면 해외여행을 내가 너한테 쏴줄게. 내가 다이어트를 해서 10kg를 빼면 내가 저 옷 사줄게. 이런 식으로 보상을 스스로에게 걸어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 습관을 추적하는 거예요. 사람은 생각보다 눈으로 보는 어떤 보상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걸 해냈을 때 XXX 표시를 보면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이 X를 끊고 싶지 않아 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다 보니까 한 달 달력이 다 X로 쳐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한 달의 X를 보는 순간 얼마나 뿌듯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너무 중요한데 두 번 거르지 마라라는 말이 나와요, 책에. 한 번쯤은 실패할 수 있다죠. 예를 들어 내가 다이어트를 하기로 했어요. 저도 굉장히 많이 실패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건데, 다이어트를 되게 잘하고 있었는데 예를 들어 친구가 맛있는 거 사준대요. 그래서 그걸 막 많이 먹었어요. 그 다음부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에이, 이번 다이어트는 어차피 나가리야. 그냥 포기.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먹기 시작하죠. 그게 아니라 한두 번 그냥 먹을 수 있는 거야. 실패할 수 있는 거야. 다음에 계속 이어서 하면 돼. 영어 훈련 계속 하기로 했는데 아, 어쩌다 보니까 하루 빠지고 이틀 빠지고 3일 빠졌어. 아, 이번은 그냥 나가리야. 다음부터 잘해야지가 아니라 하루 이틀 안 해도 돼요. 3일째부터 그냥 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궤도로 올라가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좋은 습관을 만들 때는 저는 저의 의지를 절대 믿지 않거든요. 저는 무조건 돈을 씁니다. <laughs> 무조건 돈을 써요. 그리고 그냥 끊는 게 아니라 무조건 누군가 약속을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즐길 수 있을 때까지는 이런 식으로 누군가와 약속, 누군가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 라는 상황이나 시스템에 돈을 쓰는 방식을 저는 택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좋은 습관을 만드는 네 가지를 우리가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반대로 하면요, 여러분, 골치 아픈 나쁜 습관을 또 끊을 수가 있겠죠. 나쁜 습관 뭐가 있어요? 뭐 맨날 야식을 먹는다거나 아니면 담배를 핀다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그러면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눈에 보이지 않게 하면 되겠죠. 야식 앱을 지워버린다거나 담배를 끊고 싶다면 담배를 없앤다거나 스마트폰을 내가 중독을 좀 끊고 싶다 그러면 잠궈 놓을 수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걸 쓰는 거죠. 내가 아침에 일어나면 자꾸 쇼츠를 봐. 그러면 침대 맡에 스마트폰을 안 두면 되겠죠. 나쁜 습관을 끊기 위한 두 번째 법칙은 매력적이지 않게 만들면 돼요. 예를 들어 나쁜 습관을 하면 나에게 어떤 손해가 오는지를 계속 보는 거죠. 예를 들어 담배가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막 폐암에 걸리는 그런 사진들을 올려놓잖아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주의 깊게 본다거나 <laughs> 매력적이지 않게 내가 내 폐가 이런 모습이 너무 싫어. 이 나쁜 습관을 어떻게 하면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게 할까에 집중하는 거예요. 혹은 나쁜 습관을 없앴을 때 나한테 어떤 이득이 오지도 집중할 수 있겠죠. 담배를 끊으면 돈이 굳고 담배를 끊어서 내가 끊은 돈으로 나한테 뭘 사줘야지? 이런 구체적인 보상이나 이득을 줄 수도 있고요. 세 번째 법칙은 하기 어렵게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좋은 습관을 위해서는 허들을 낮추라 그랬죠? 나쁜 습관은 하기 어렵게 만든다. 예를 들어 담배를 끊고 싶어요. 그러면 담배를 매번 사야 되는 구조로 만든다거나 아니면 홈쇼핑의 충동 결제를 내가 막고 싶다고 한다면 결제를 원스톱으로 만들지 <laughs> 마시고요. 결제를 매우 힘들게 만들어 놓으시면 되겠죠. 아유, 내가 이럴 바에 안 사고 말아. 뭐 이런 식으로요. 야식을 끊고 싶어. 그러면 아까 앱을 지워버린다거나 아니면 자동 결제를 없애버린다거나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네 번째는 불만족스러운 것로 바꾸면 됩니다. 가장 강력한 방법인데요. 뭔가 내 행동을 주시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 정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면 훨씬 더 좋으냐면요. 내가 실망시키고 싶지 않은 사람, 나의 아이라든지 내가 담배를 끊을 거예요. 아이한테 아빠 엄마가 언제부터는 끊을 거니까 이거를 그 다음부터 나를 지켜봐줘 하고서 지킴의 역할을 시키는 거죠. 그랬을 때 아이가 실망을 안 했으면 좋겠잖아요. 우리 행동에. 그래서 감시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런 나쁜 습관을 하면 아이에게 얼마씩 줄게. 그런 식으로 불만족스러운 행동으로 얘를 만들어 보라는 거죠. 제가 어떤 습관이 있냐면 스트레스 받으면 과자를 그렇게 먹어요. 그 깡 같은 과자 있잖아요. 입천장에 헐 때까지 먹어요. 그러려면 새우깡이라든지 이런 걸 한 3개 정도는 스트레이트로 <laughs> 먹어야 되거든요. 다 까지면 그 다음부터 이제 조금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나쁜 습관이죠. 그 나쁜 습관을 없애기 위해서 안 사놨어요, 집에. 대신에 좋은 것들로 대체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과자를 먹어서 스트레스 푸는 그런 것들을 좀 없앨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습관은요, 결국엔 단순한 어떤 행동을 반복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고 어찌 보면 습관은 나라는 사람이죠. 내가 어떤 사람인가로 만들어주는 게 습관이에요. 건강한 사람이야? 아니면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야? 어떤 사람이야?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 하나가 모여서 그것이 습관이고 하나의 정체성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우리 수강생들을 꼭 읽히는 책 중에 하나거든요. 이 책을 읽으면서 성공이라는 거, 그게 대단한 게 아니구나. 우리가 와, 저 사람 너무 멋있다, 저 사람 영어 되게 잘한다, 이런 것들이 그냥 부러우니까 아, 근데 나는 어차피 안 돼가 아니라 저거 갖고 싶다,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거를 하기 위한 매일의 습관을 어떻게 만들까로 우리가 접근을 하면 오히려 접근하기가 조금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무언가를 계속적으로 좋은 습관을 만든다라는 건 결국에 의지력이 아니에요. 제가 생각할 때 우리는 의지가 약한 게 아니라 사실 사는 게 너무 바빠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다 챙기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나의 의지력에 믿지 말고 시스템에 나를 넣어라. 내가 갖고 싶은 습관이 있다면 그 습관을 잘 만들어주는 시스템에 여러분을 넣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하나 만들어지다 보면 이제 어떻게 습관을 만드는지 조금 익숙해질 거예요. 오늘 알려드릴 여러분 네 가지 습관의 법칙 어떠셨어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remind가 돼서 너무너무 좋았던 시간이었고요. 이 네 가지 좋은 습관을 여러분의 일상생활에 하나라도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 책이라는 건 그냥 읽고 좋았네 하면 아무 의미가 없다고 하잖아요. 책을 읽고 그리고 나서 하나라도 내가 그 책에서 나온 내용을 해봤을 때 그 책을 읽는 진짜 보람이 생기는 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책에서 나온 내용 중에 하나만이라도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여러분 허들을 좀 낮춰서 한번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에 여러분이 하고 있는 습관, 그리고 나쁜 습관 없애고 싶은 거, 그리고 좋은 습관 만들고 싶은 거 쓰면서 서로서로 공유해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만들 거야, 어떻게 없앨 거야 라는 포부까지 책의 내용과 적용해서 한번 써보면 많은 분들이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자기계발 인사이트 내용 나눌 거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